자, 홍콩으로 가는 공항 패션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공항 도드 패션. 우선 비니를 써줬고요. 비니는 큐드로이 제품입니다. 왜냐 여드름 가려야 되니까.
응.
그리고 안경 필수.
안경 어디 거?
안경은 셀린. 홍콩 날씨가 되게 따뜻해서 최대한 아우터를 안 가져가려고 이런 가디건을 입었고요.
응, 응,
그리고 이 레터링 티셔츠 네이비로 깔맞춤 맞춰봤습니다.
응. 티셔츠 예뻐.
센스 어때?
오죠, 오죠.
미쳤지?
장난 아니야.
백팩을 매줬고요. 딸랑딸랑 키링이도 귀엽죠?
귀여워. 와, 어,
여행 갈 땐 무조건 백팩이지, 그지?
음.
여기 뭐 있는 줄 알아?
와, 포켓도 되게 안에 수납력이 좋네.
짜잔! 옥토퍼스 카드입니다.
어, 와.
홍콩에서 쓸 수 있는 교통카드. 이거 보자마자 리다 언니가 너무 핀 예쁘다고 사고 싶다고.
너무 예뻐.
컬러는 브라운이랑 크림도 있습니다.
브라운도 너무 예쁘겠다.
브라운.
브라운. 크림도.
양말은 히그.
어.
자, 이제 시내로 들어갑니다. 근데 어쨌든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
응.
유후.
우리가 이걸 모르면은 그냥 먹는다고.
맞아.
이것도 해볼까?
헹구자.
어.
오, 쉽지 않은 곳이야.
어.
좋아. 로컬. 언니, 저 조림 같은 거 하나 먹어볼래?
다 비슷한 거네. 그래, 그러자.
오빠 저 조림 하나만.
어떤 거? 저거? 이거 주신 거?
아니면은, 주신 거.
그래, 그래, 그거. 좋다. 아, this one, this one. 아, 예.
This one? 와. 와. 와우.
내가
한번 먹어볼까? 해볼까?
독특하니 맛있는데?
맛있지? 이거 맛있지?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응. 맛을 봐봐요.
에그 누들 같은데?
에그 누들. 우와. 먹어봐.
맛있겠다, 근데. 근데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지금. 완전 괜찮아. 1200씩이야, 그러면 총.
우와, 언니 이것 봐. 이것도 너무 귀엽다.
어, 우리 지금 배 안에 있어.
우와.
나 멀미나. 배멀미.
자,
이거 뭐야? 어떻게 이런 데 있어?
그니까.
너무 귀여워.
뭐 여긴 뭐야? 아, 샤워실.
어, 좋다. 나 이런 corner view 너무 좋아.
어디에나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가볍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야, 예쁜데? 너무 좋아.
이쪽으로 쭉 가면 되지?
어. 그거 한입거리 이렇게.
그 부시가 입술이거든?
어, 어. 그래서 한입거리 이런 거 아니야?
입이야, 입. 아, 부시가 입이야.
어, 한입.
Amuse가 즐겁게 하다. 그래서 입을 즐겁게 하는 것?
아, 그러니까 에피타이저 뭐 이런 거.
에피타이저 전에 먹는 것.
어, 어.
입을 즐겁게 하는 것.
맞아.
맞아요.
리슬링 같아. 그래서 드라이해서 좋아. 뭐야?
짠.
겁나 흥분했어. <laughs>
먹어볼까?
어.
자, 먹어볼게요.
어때요? 맛있어?
국물까지. 주님이 선사하시는 <laughs> 캐비어 파스타를 먹어볼게요.
주님. 아, 지혜야, 너무 행복해.
짠.
<laughs>
개구리 다리?
어?
개구리 다리? 개구리 다리 맞지?
어, 개구리 다리야.
헉! 와, 대박.
나 초리조 엄청 좋아하거든.
초리조?
초리조가 뭐 살라미 같은 뭐 그런 거.
아, 계란찜 아니에요?
약간 매콤한 거야.
계란찜? 이거 맛있겠다.
뭐 계란찜에 그냥 햄 넣고 파 넣고.
세봉? <laughs> 왜 저래? 뭐야?
아, 우리 이거 시켰잖아.
오, 이게 뭐야?
내가 이거 시키자고 했지. 레이어드.
<laughs>
어? 야. 그러겠지.
셰프가 나왔네.
여기 셰프님이 나오셨어. 우리가 좀 많이 시켰나 봐.
그니까 <laughs> 셰프님이 나오셨어. 여기 너무 좋다. 굉장히 프렌치스럽고 우아하네요.
경장이.
<laughs>
진짜?
내 생일로 하자 언니.
어, 너 생일 더 가까이다. 와우.
아, 대박. 마들렌도 주시네.
마들렌.
와, thank you so much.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딘디의 한 달 빠른 생일 축하합니다.
와.
갈게요.
아, 생일 축하해요, 딘디.
와우. 철없는 딸내미를 위한 아버지의 스팀 다리미질. 와, 엄청 섬세하다 근데 오빠.
그러니까.
그라운드지?
응.
오, 와우.
블링블링한데?
오늘은 실버 공주야. 실버 공주.
그러네.
아, 언니 여기 무슨 가구 같은 것도 파나 봐. 여기 하프웨이 뮤지엄이네.
어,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오, 장난 아닌데?
야, 여기 진짜 잘한다.
<laughs>
푸드 세 가지 다 시켜보려고. 여보.
이거 prawn 파스타랑 이거 아보카도랑 그 연어.
어때? 아보카도. 어.
오, 좋아, 좋아.
어, 다 좋아.
어, 좋아, 좋아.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거 다.
세 개랑
어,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하지? 이렇게. 어때? 그지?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어. 어, 안녕하세요. 저희 진짜. 어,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여기 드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재밌게 여행하세요.
어.
아, 너무 귀여우시다.
대박이다.
어떻게 나 또 팬 만났어. 팬 만났어. 짜증나게.
뭐야? 연예인 같지?
어, 완전 잘 나왔어.
오빠 연예인 같지?
겁나
진짜 예쁘죠?
너무 예뻐. 스커트도 예뻐.
캐디물 소재 top에다가 글리터 스커트를 입었습니다. 여름이랑 겨울이 혼종된 느낌이랄까? 그치? 그러니까 나는 집에서 코디 짤 때 이걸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
되게, 응, 응. 아, 어, 예뻐.
옆모습이 이런 게.
어, 옆모습 되게 예쁘다. 어, 어, 옆모습 예뻐요. 그냥 커피만 마신 것도 아니고.
맞아.
진짜 의도한 것 같잖아, 뭐.
이 가방은 two-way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지퍼를 열어가지고 이 덮개를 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백팩 모양이 되고요. 덮개를 여기에 넣고 지퍼를 닫은 다음에 복조리 느낌의 가방이 됩니다. 짠!
나 그리고 이거, 나 308번.
308번?
어. 그래서 음료수도 시킬까?
와우.
이거는 완탕, 돼지고기 완탕인데 매운 완탕.
완탕.
이거 엄청 매운 거.
이거는 그냥 볶음면이야, 볶음, 그러니까 비빔면?
어, 비빔면, 간장 비빔면. 그치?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아니, 좀 가까이서 봐주세요. 가까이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 대박이다. 오늘의 두 번째 룩은요. 귀여운 블루 가디건에 흰색 플리츠 스커트를 입었고요. 포인트로 blue socks랑 메리제인 슈즈를 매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룩 다 미우미우네.
그러네.
어.
진짜 가볍고 편리합니다.
와, 아니 피크트램 안 타도 돼.
여기가 뒤에가 봐도 핑크라서.
와.
이게 고 그건데. 진짜? 나 이거 너무 사랑에 빠져.
근데 좀 독특하던데 그분.
네, 이분
저 되게 독특하다고.
<gasps> 뭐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마파두부. 이게 caramelizing beef라고 해서 한국 사람들 진짜 맛있고 이거는 딴딴면인데 이거 여기 우리 남편 친구가 하는데 한국에도 오픈을 했더라고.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어. 우와.
딩딩.
술 진짜 세요.
아, 원래
하나, 둘, 셋, 짠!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거의 우리 1년만 아닌가 여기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아니다.
그치. 목소리 출연.
4월에 나왔지.
아, 이거는 뭐 소개할 건 없는데 저희가 그냥 이제 그 방문해가지고.
아니 와인바 사장님이세요?
예? 예?
<laughs>
아, 이거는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와이너리 저희 방문한 기념으로 산 겁니다. 94년도에 최고 와인상을 받았던 별명이 있어요. 바롤로 와인은. 별명이 뭐냐면 이탈리아 와인의 킹이라고.
뭔데요?
King.
예, King of Wines 할
오.
King of wine.
때, 예, 이탈리아는 무조건 바롤로를 보시면 됩니다.
Oh my god.
와.
또 샀지.
최근에 또 샀어?
내가 또 한 번 샀지.
오빠 여기 집에 나 그냥 여기서 그냥 어떻게 설거지
네.
야, 이거 치즈 갖고 와.
할까 언니? 이거 설거지 할까 여기서?
내가 하려 그랬는데.
아쉽지만 마지막 날입니다. 브런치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진한 거야? 나 이렇게 진한 아메리카노.
좋아요.